안녕하세요. 창원의 금명신당입니다. 드디어 2020년 경자년이 돌아왔습니다. 올 한 해도 모두들 대박나시고 2020년도에도 우리 금명신당 많이 사랑해주세요. 2020년 경자년 우리 이제 토끼띠 들어가 볼게요.
그쵸.
저 토끼띠 분들한테 감정 없고요.
네. 아, 미리 말씀하시는 거예요?
예, 정말 걱정되는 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예, 미리 악플 달지 마세요.
네. 네. 네.
감정 없습니다.
네.
일단은 살면서 만나지 말아야 될 띠가 왔어요.
음,
특히 우리가 토끼띠 그리고 음력 2월 태생들, 묘일주 분들, 예, 살면서 꺼려해야 될 운이고 띠가 찾아왔습니다.
음,
한마디로 토끼와 쥐가 공조를 해서는 안 되는 해죠.
음.
뭐 다들 뭐 아시다시피 뭐 토끼 하면은 뭐 원숭이 띠하고 안 맞아요. 뭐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것보다 더 무서운 게 쥐띠입니다.
그쵸, 그쵸. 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
네.
예, 토끼띠 분들한테 쥐띠가 오면서 어떤 영향이 일어나면은 자묘형을 이뤄버려요. 그러다 보니까 실패수, 한마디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 실패수가 따르고요.
어, 네.
그리고 금전 문제에서도 손실이 따라오고요.
네. 음,
그리고 또 이성 문제, 인연 문제에서도 애인이 없던 분은 애인이 생길 수도 있고, 유부남, 유부녀 분들 또 애인이 생길 수가 있고.
네. 네. 네.
사람 때문에 시끄러워요. 우리 신랑이 갑자기 미쳤나 봐요.
음, 네.
집을 안 들어와요. 카드값이 막 날라와요.
네.
이제 이런 여파가 나오는 게 도화해예요. 그런다 보니까 우리 토끼띠 분들 인생에 풍파가 많으신 분들이에요. 그리고 갈등이 항상 많으신 분들이다. 그래서 한 가정을 지키고 사시기도 힘이 들고 한 직업에서 꾸준하게 일하시는 것도 힘이 드는 게 사실 토끼띠이시고 2월생들이세요. 자리를 잡을만 하면 기울고 또 괜찮아지려 하면 다시 또 실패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, 네.
그래서 좀 더 신중을 하셔야 되고 좀 더 현명하셔야 되고 좀 더 참을성을 기르시고 인내심을 발휘를 하셔야 될 때가 오셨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우리 34세의 정묘생 토끼띠 분들, 혹시나 사업이나 우리 창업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 계신다 하면 잠시 계획을 미뤄주세요.
네.
올해 경기도 안 좋기도 안 좋거니와 내 운 자체도 안 따라주는 해운이기 때문에 올해 안 한다 하시더라도 때늦지 않으니까 내년이란 또 운도 있고 기회가 있는 거니까 금명신당 믿고 한 번만 좀 참아주세요.
네. 그쵸.
어쩌겠어요. 우리가 한 대 맞는 것보다 피하는 게 낫죠.
네. 그쵸.
그죠? 그리고 토끼띠 분들 올해 관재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.
음,
관재가 뭐냐면 우리 어떤 소송 문제, 구속되는 거.
그쵸, 그쵸.
그래서 이런 분들이 토끼띠에서 또 많이 나오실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토끼띠 분들 매사 신중하시고 이거 조심하세요. 요거 한 잔 드시다가 음주운전 걸려요. 을묘생 토끼띠 분들 46, 예, 가정이 바람이 듭니다.
네.
<laughs> 예, 가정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
바람 많이 드네요. 네.
예, 도화.
네.
토끼띠 분들 영향 많이 받아요. 그러다 보니까 바람이 들까 두렵고 눈 가리기 아웅식으로 세상을 가려고 갑자기 사람이 바뀌어. 엄마야, 갑자기 내가 뒤늦게 새로운 색다른 세상에 빠진 거야.
네. 네.
그래서 밤낮 주야로 논다고 또 정신없는 분들도 <laughs> 나오실 수도 있어요.
늦바람.
그래서 원래 늦게 배운 도둑질이 겁난다고 진짜 46세 토끼띠 분들 조금 걱정이에요.
네.
그러다 보니까는 좀 멘탈을 강하게 먹으세요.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은 산다라는 게 우리 또 속담이 있잖아요.
그렇죠.
그 어떤 세상 유혹에도 넘어가지 마세요.
네.
그리고 또 뭐 계묘생 58세 토끼띠 분들, 이분들은 참 눈물이 많으신 분들이에요. 부모 때문에, 그리고 자식 때문에, 금전 때문에, 또 안 그러면 내 몸 때문에, 내 몸이 아파서도 눈물을 흘리시고 자식 때문에도 눈물을 흘리시고, 그래서 참 눈물 마를 날이 없더라 하시는 분들이 우리 58세 토끼띠 분들이시고, 또 그만큼 고생도 하셨고 또 여지까지 살아오시는 그 세월 속에 남모를 고추, 정말 내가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그런 심정으로 여기까지 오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
네.
그렇다 보니까 올해 계묘생 토끼띠 분들은 올해 다른 건 없고요. 자기 몸 잘 챙겨주시면 되겠고요. 자식만 잘 유지해 놓으시고 잘 다듬어 놓으시면은 그래도 올해는 뭐 그럴저럭 큰 탈은 없다라고 보고 지나가겠습니다.
음.
그리고 올해 계묘생 토끼띠 분들 유독 친구 술자리, 모임자리가 많으실 거예요.
네.
그래서 거기에서 우리 인간의 말실수만 안 하시는 것 같으면 계묘생 토끼띠 분들은 괜찮다라고 보겠습니다.
네.
그리고 우리 신묘생, 평상시에 꿈이라든지 예감이 너무나도 잘 맞아 떨어지시는 분들이세요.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만나서는 안 될 띠를 만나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
음.
그래서 올해 몸 관리만 조금 특별하게 잘 해주시고 심장계통이라든지 혈압계통 그런 쪽에도 몸 관리를 평상시에 꾸준하게 잘 해주셔서 올 한 해 이 고비를 잘 넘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